아멘. 오늘은 그의 길을 따라가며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어느 사모님의 간증이 있었습니다. 그 사모님은 어렸을 때 어머니로부터 상처를 많이 받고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소망은 빨리 시집가서 집을 탈출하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또 마침내 소원을 이루게 되어서 시집을 갔는데 시어머님이 치매였어요. 그래서 친정에 있을 때보다 시집을 가서 고생이 더 극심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사모님이 돼서 신앙이 자라나서 성령님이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목사님하고 이제 심방을 하고서 집에 와보니까 치매에 걸린 시어머님이 1000ml짜리 우유를 한꺼번에 다 마시고 그 배탈이 나서 온 집안을 오물 범벅을 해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모님이 그전에는 입에서 짜증을 내고 그랬는데 짜증 대신에 찬송이 나왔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렇게 찬송을 하면서 하루 종일 그 오물 청소를 했습니다. 몸은 힘이 들었지만 성령님은 시어머니의 처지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에게 자연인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동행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교만한 그 백성을 낮추시고 연단의 기간으로 삼으셔서 굶주림을 체험하게 하신 후에 만나와 같은 특별한 음식을 주셔서 먹이신 것은 생명의 주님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광야 생활에서는 의복이 헤어지거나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 때에 일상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을 증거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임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살고 번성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 광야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겸손해지게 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학교예요. 우리는 대학까지 공부하면은 인생이 평탄하고 잘 되어질 것 같지만 평탄하고 잘 되어지는 길을 가려면 광야 학교의 수업을 잘 받아야지만이 평탄하고 형통한 길을 갈 수 있어요. 이 광야를 통해서 나를 깨트리고 내 자아가 부서지게 만드는 곳이 바로 이 광야 학교예요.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하나님 명령을 지키는지 순종하는지를 시험하고 계시는 과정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땅을 차지하여서 들어가서 복을 받게 하기 위하여서 시험을 보시는 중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광야라고 하는 이 자체는 바로 미드바르라고 하는데 미라고 하는 것이 뭐냐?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뜻이고 또 드바르라고 하는 말은 말씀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광야가 히브리 말로 미드르바라고 하는 것은 바로 광야에서는 말씀으로 살아내는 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길을, 광야를 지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힘을 얻고 걸어가라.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걸음이 무거우면 말씀과 함께 걸어가면 말씀이 나를 광야에서 날 수 있게 해주는 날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 분도 있다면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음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지점이 되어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유대교 공동체 안에서 유대인들이 부부가 되면 임신한 사실을 안 그날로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어딘지 압니까? 부부가 임신을 했을 때 제일 먼저 가는 곳은 서점을 간다는 거예요. 서점을 가서 성경책을 산다는 거예요. 성경책을 사서 그날서부터 뱃속의 아기를 위하여서 엄마 아빠가 매일마다 성경을 계속적으로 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기가 태어나서도 계속적으로 성경 말씀을 읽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기가 자라서 글을 읽을 때 엄마 아빠가 처음으로 서점 가서 찾던 그 성경책을 아기한테 건네주면서 아이한테 예, 내가 성경 말씀을 너에게 몇 번을 읽었단다. 그리고 이 성경책은 너를 위해서 산 책이기 때문에 내 성경책이야. 그러니까 이 성경책을 계속적으로 엄마 아빠가 읽었던 것 같이 너도 이 성경책으로 이제 계속 내가 스스로 읽어야 된단다. 그러면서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유대 공동체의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면 바로 말씀에서부터 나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뱃속에서부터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것을 배워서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구약 성경을 계속 읽게 합니다. 우리나라는 3살, 4살만 되어도 영어 가르치기 시작하고 또 다른 거 산수 가르치기 시작하고 한글 가르치고 피아노 가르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그 유대교인들은, 유대교의 그 공동체는 다른 것 안 가르치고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성경을 계속 읽고 학교에 가서도 성경만 읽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4학년 때쯤 되면 그때서부터 다른 공부를 시키고 그러는데, 그들이 왜 그 손가락마다 작은 그 나라에서도 그 나라의 위치를 보면 전부 다 해교권이에요. 큰 나라들이 다 둘러싸고 점같이 박혀 있지만 그 열강의 그 여러 큰 나라를 제끼고서도 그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을 보면 이번에 그 모든 사건을 여러분들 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중동지구의 그 가자지구의 전쟁 그걸로 인하여서 그들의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바로 말씀에서부터 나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며 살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지켜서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믿음을 훈련시킬 때 너를 낮추시고 시험하는 것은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믿음과 순종을 훈련시키시려고 광야를 걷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너를 낮추시고 줄이게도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 위해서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며칠 전에 우리 박영은 집사님 문자가 왔어요. 하나님, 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2주밖에 걸리지 않는 땅을 왜 40년간을 돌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그 수많은 사람들의 명수를 알고 있을 텐데도 명수를 계수하라고 했을까요? <laughs> 그런 의문스러운 점을 읽으면서 나한테 왔길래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이다. 일주 안에도 갈 수 있는 그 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시키는 것이 광야의 길이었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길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러한 연단을 거치게 하시고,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 그 축복받은 것이 나중에는 복이 되게 하는 그 일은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서 그 입에서부터 감사가 나오게끔 되어졌고, 말씀을 믿는 사람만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땅을 차지했던 것과 같이 우리가 말하는 거에서부터 듣는 거에서부터 생활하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낮에는 구름 기둥이 가는 곳을 향하여서 쫓아가야 됐고, 밤에는 불기둥이 멈추는 곳에서 잠을 자게 됐는데, 잠을 잘 때에도 진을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게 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보게 하시고, 또 출발하게 할 때에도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게 하고, 그러니까 밤낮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그 백성들이 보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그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셨던 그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제 전도 강의가 끝나서 무슨 말씀을 증거할까 하다가 보니까 민수기서를 강의해 줘야 되겠더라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계속적으로 장구하게 지키려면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너희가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지만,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이방신인 바알을 섬기게 되고, 너희가 이방신을 섬기면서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면 그 땅에서도 쫓겨나고 속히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주셔요.
우리는 믿음의 생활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서 강해로 이제 하기로 이제 생각을 했고, 또 이제 사순절이 되어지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새벽 기도 나오는 사람들은 새벽 기도로 나오시고, 새벽에 못 나오시는 분들은 저녁에 1시간쯤, 한 8시쯤 와서 1시간 정도 기도하시고 말씀을 읽는 것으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청년들에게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살고 번성하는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땅을 얻었기 때문에 저 또한 이 교회를 섬길 때 가장 어려운 극심한 고난의 길을 갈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에 이르렀고, 또 특별히 신분석 권사님은 광야의 그 40년의 발걸음을 교회로 와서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에 이르렀 그 간증이 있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이 기회가 많을 걸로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도시킬 때가 있어요. 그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녁 모세 기도회를 40일간 사순절 동안 하려고 해요. 새벽 기도 나오는 사람들은 새벽으로 나오시고, 새벽에 못 나오시는 분들은 저녁에 나와서 1시간씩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혼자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는 나 스스로도 기도해야 될 때고, 또 우리 청년들이 기도해야 될 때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광야길을 출발을 했잖아요. 그 광야에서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을. 그래서 이제 그 저녁에 나와서 1시간씩 기도해라. 이렇게 제가 미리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훈련을 받아낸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것인가. 하루아침에 사람이 변하지 않아요. 하루아침에 믿음이 쑥 자라지 않아요. 항상 공부하는 것도 내가 공부해야지만이 시험을 볼 때 100점 맞을 수 있어요. 우리 교회 우리 석정민 청년 학교의 수재잖아요. 1등 했었잖아요. 탑을 달렸잖아요. 공부해야지 탑을 달릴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훈련도 계속적으로 받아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시험도 받아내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느 어머니가 아들을 군대를 보냈어요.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이제 첫 면회를 갔더니 아들이 엄마를 붙잡고, 엄마 나 정말 너무 힘들어갖고 죽겠어. 한 달 먼저 온 상사가 나를 얼마나 괴롭게 하든지 새벽에 일어나면 연병장을 계속 뛰라는 거야. 그래서 계속 뛰고 나면 밥 먹는 시간인데 자기한테 와갖고서 뛰었다고 하는 보고를 하고서 밥을 먹으라고 하는데, 아, 보고하러 갔다 오면은 식사 시간이 다 끝나가지고 밥도 못 먹어. 근데 엄마 나 천식이 있잖아. 그 뛰고 나면 아침 공기를 맞으면서 막 뛰고 나면 숨이 너무 가빠가지고 천식이 있어갖고 중간에 쓰러져. 근데도 연병장을 돌게 하고 자기한테 와서 꼭 인사를 안 하는데 난 너무 힘들어서 죽겠어. 막 그런 하소연을 하는데 이 어머니가 지혜로운 말을 합니다. 아들아, 연병장 돌 때 고통스러워도 노래 불러가면서 기쁜 마음으로 돌아라. 그리고 또 한 달 먼저 온 그 상사가 너를 볼 때 그 상사는 되게 고생했는데 너는 덜 고생하나 봐. 그러니까 너 불러서 인사하라고 그랬지? 또 너한테 특별히 관심이 있으니까 그런 거니까 꼭 가서 인사하고 고맙다고 그래. 그리고 네가 특별히 뺑뺑이를 많이 도는 이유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지 않았냐? 넌 분명히 선을 이루는 무슨 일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밥을 못 먹어도 그냥 감사하면서 돌아. 이제 이러고서 왔지만 속으로는 엄마 마음이 아프고 그 한 달 된 고참이 미웠지만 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말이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고 나니까 아들한테 편지가 온 거예요. 엄마, 기적이 일어났어요. 왜냐면요, 엄마 말대로 축복은 고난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왔나 봐요. 내가 연병장을 돌 때 숨도 못 쉬고 캑캑거리고 넘어지고 밥도 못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오늘은 달리다가 보니까 하나도 숨이 안 차요. 천식이 없어진 거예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그 훈련을 받을 때는 고통스러워서 죽을 것 같았는데 죽지 않고 천식의 병이 나섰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서 연병장한테 가갖고 정말로 그전에는 그냥 인사하느라고 고맙습니다 그걸로 했는데 오늘은 진짜 마음으로 가갖고 고맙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한 달 된 고참이 내일서부터는 나한테 오지 말고 연병장 그냥 쉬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안 뛰어도 돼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 이제는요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서부터는 내 스스로가 달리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천식의 병도 고쳐졌고 또 뛰지 말라고 했지만 내가 건강이 좋아서 천식이 없어졌고 정말로 연병장이 돌렸기 때문에 내 병이 없어졌고 하나님이 고쳐주셔서 천식 없어졌으니까 자원해서 할게요. 이런 편지가 왔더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경계하신 것이 뭐냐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풍요하게 살 때에 내 속으로 내 힘과 능력으로 그것을 얻었다고 말할까 하노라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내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고 그 땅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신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다고 하는 그 자체가 가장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이에요. 입으로 시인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잊지 마시고 믿음을 전진시키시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어서 그 땅을 차지하고 영원히 그 땅을 자손만대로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하신 것이 너희는 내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그 땅에서 살고 번성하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진리를 믿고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낮추고 고생을 하게 하는 것은 마침내 복이 되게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성도들이 복이 되는 믿음 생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명령을 따라 사는 귀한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이 더욱더 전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라 살음으로 인하여서 자손만대로 복을 받고 이 땅에서의 삶이 평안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